박수! 예, 그리고 뭐 같이 갔으면 좋은데 우리 또 하나 친구가 그 뭐 선 약속이 있고 여러 가지 이유를 해가지고 같이 못 가는 친구가 있습니다. 박근열 친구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.
자, 그동안 수고 많았고요. 그 다음에 저 없어도 이렇게 잘 들어가게끔 이렇게 셋이서 아주 그냥 잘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특별히 이렇게 해서 제가 사랑의 마음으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돈을 세지 말고 그 안에 로또만 꺼내요. 빨리. 로또만 꺼내.
로또는 안 버려줘. 왜냐면 나중에 되면 니네들이.
자, 로또가 지금 34명, 34개 있어요, 지금요. 34개. 네, 아니요. 그래서 10개, 10개, 10개 가지고 있고 제가 4개 가지고 있어요. 요거는 내일 모레 <laughs> 아침에 여러분들이 34명의 기를 받아가지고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기대하시고 항상 어디 가실 때, 야, 됐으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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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세요. 예? 모든 게 우리 인생은 희망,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다는 힘, 예? 없으면 인생이 아니에요. 예? 꿈과 희망을 가지고 2박 3일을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자, 연속으로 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이번에 저 운영진 분들하고 저희하고 2박 3일 동안 자, 부족함 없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사항이나 불편한 사항 바로바로 말씀해 주시면은 바로 조치 취해 드리니까 지나고 나서 뭐가 아쉬웠다 그런 거 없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드릴 거니까 중간중간에도 필요한 사항 있으시면 바로바로 말씀해 주십시오. 자.
일어나서 돌려야지. 자, 우리 죄송한 마음과 반가운 마음이 참
아, 벌써 50년이네요, 졸업한 지가. 근데 <clears throat> 우리 동기들은 정말 우리 세종고등학교에서 모든 행사에
졸업 50주년이 됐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. 항상 마음은 청춘인 것 같은데.
반갑고요. 너무 좋은 날 이렇게 같이 여행하게 돼서 기쁘고 행복합니다.
이렇게 오늘 친구들하고 같이 여행을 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건지.
함께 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
목소리 좋아요.
좋은 추억 많이 남기고 돌아갑시다.
지금 방금 자다가 깜짝 놀라서 목이 좀 아픕니다. 세월의 인연에 여태까지 이렇게 세월이 오래 흐르게 되는지 세상 <laughs> 너무
잘 놀다 가겠습니다.
갑자기 누가 안 와가지고 누가 안 온다고 못 온다 그래갖고 제가 갑자기 이렇게 끼게 되었어요. 너무너무 잘했고요. 네, 잘한 거.
아니, 입주 도우미 24시간제로 하다가 이렇게 여행을 갈 수 있어서 나는 너무 행복해요. 우리가
가끔 보는 친구도 있는데 그 친구들이 다 건강하고 이렇게 같이 그 30명 남짓하게 모인 게 너무
주위에서 졸업 50주년 여행을 간다니까 너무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. 졸업하고
여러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서 2박 3일 동안 여행을.
이번에 그 50주년 그 여행 우리 좋은 친구들 함께 해갖고 너무 반갑고요. 2박
잘 놀아, 파이팅!
여창호입니다. 잘 놀다 가겠습니다.
입니다. 우리가 올라갈 때까지 아무 사고 없이 건강하게 잘 놀다 갑시다.
반갑습니다. 자영관입니다. 혹시 근데 제가 본의 아니게 좀 술을 좀 할 것 같은데.
예, 우리 친구 좀 요 근래 만나가지고 열심히 모임 많이 다니고 있으니까 다음에 석송에도 불러주고 어디도 불러주고 하면은 마음 가는 대로 열심히.
모두 건강합시다. 예, 이상입니다.
저 박강문입니다. 아주 즐거운 여행을 하도록 그 무탈하게 서울에서 다시 만나.
다 같이 같은 한 마음으로 그 2박 3일 동안 잘 그 옆에서 도와주고 잘 지내고, 그다음에 오늘 밤, 내일 밤 꿈 좀 잘 꾸세요. 감사합니다.
목포 파출소에서 순경을 불러다 놓고.